월급날만큼은 두렵지 않지. 뭘 먹어도. 디자이너의 일상이 궁금하시다면 여러분 저한테 찾아오시면 됩니다. 경매. 자, 오건호 TMI. 이름은 오건호고요. 별명은 오건호.
아직
네, 저 아직 돌고 있어요.
놀아주시죠.
Yes. 이렇게도 돌고요. 이렇게도 돕니다. 잘 돌아요.
보셨대요. 왜 이거 선택하게 되셨나요?
아, 이거 왜 선택하게 됐냐면 붙었어요. 붙었고 돈도 좀 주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돈이 최고죠. 네.
돈과 사랑 중에 최고라고 하셨잖아요.
돈 사랑. 아, 그 최고인 돈을 사랑에 써요. 그러면 최고죠. 사랑이. 개우 <laughs> 내가?
올인하는 스타일이세요? 사랑해?
네, 저는 올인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걸 쓰셔야 돼요. 몰트라고 아세요? 올인원 워시. 죄송합니다. 저를 알아가는 시간 유익하실 거예요. 굉장히. 아직 보여드린 게 진짜 빙산의 일각이기 때문에 저는 약간 취미가 좀 생각보다 고상해요. 저는 작사랑 책 읽는 거.
최근에 가장 인상 깊었던 책이
최근에 가장 인상 깊었던 책이 죽고 싶지만 떡볶이 먹고 싶어.
그 시집 아니에요?
혹시 브이로그가 있다면 W로그나 막 Z로그나 이런 것도 있나요? A로그나 B로그. 받아쳐주셔야죠.
제가 있으니까 바닥이
<laughs> 진짜 바닥을 기는 드립력이다. <laughs>
랩 강의 있나요?
랩이요? 랩 뭐 어렵나? 약간 랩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저희 국힙 원탑 있기 때문에 저는 좀 투탑이거든요. 그래서 원탑은 준스.
불러주시면.
잠깐만 기다리면 다녀오겠습니다. 이렇게 모셔왔습니다. 와, 저희 국힙 원탑께서 랩하는 방법 간단한 약간 노하우 같은 거 알려주세요.
네.
오, 뿌뿌뿌뿌. <laughs> 자신감 있게 좋았어. 네. 오케이, 여기까지. Let's go. 저는 프리스타일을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제시해 드리면 프리스타일 가능?
Oh yes. 제시어.
월급날.
월급날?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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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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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ke it take it take it. <laughs>
랩인가요?
단어 맞추기. <laughs> 단어 맞추기. 마인드맵. 약간 마인드맵 스타일로서 <laughs> 전 연관되는 걸 좋아해서.
소리 질러. 오늘 월급날. 약간 뭐지? 월급 타면 뭐를 먹어야 된다? 마라탕. 오늘 점심은 마라탕인 걸로. 월급날만큼은 두렵지 않지. 뭘 먹어도. 오늘은 마스크를 꼈기 때문에 약간 기본 카메라로 찍어도 자신감이 조금 뭔지 아시죠? <laughs> 재밌다. 찍으니까. 저 이거 제 거 한 10편 만들어주시면 안 돼요?
Hello.
마이 마라
우와, 진짜 많이 많아 보여.
진짜. 잠시만요.
잘 먹겠습니다 해주세요.
잘 먹겠습니다. 이따
いただきます.
지금 커피를 먹고 있습니다.
저희 캉캉 댄스 쳐야죠.
캉캉 캉캉 댄스 아시나요? 캉캉 댄스?
저희 캉캉 댄스 엄청 잘해요.
하나, 둘, 셋. 캉캉.
캉캉.
<laughs> 커피 마셔. 아이씨.
첫날 밤에 간 꿈에 젖어.
와!
저희 브이로그 찍고 있어요, 아라주임님. 아니, 아니, 본인 찍고 있어.
저는 저밖에 안 찍습니다.
왜냐면 플립 몰카 중에.
몰카증이라뇨.
타타?
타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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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타타.
타타.
Hello, 타타.
저 아이폰 프로.
아이폰 아이폰 프로는 저 아픈.
제 네일 구경하세요.
<laughs> 아니, 제 브이로그인데 왜 <laughs> 내일 자랑을 하세요? 내일 자랑 내일 하기.
나비가 연애운을 높여줍니다, 여러분. 듣고 계시나요?
아, 저기 제 얼굴 안 보여.
<laughs> 아무 말 대잔치.
아, 다시 이제 회사로 복귀 중입니다.
옆에서 예약하고 <laughs> 왕다. 안 돼.
<clears throat> 지금은 저기 들어가는 세 분
세 분은 안 찍혔네요.
저 열심히 hustle하러 가는 중이라. 왜 여기까지.
It's feeling so good right now. Feeling so good right now. Yeah, yeah. It's feeling so good right now. Don't ever, ever, ever wanna come down. No, no, no. Yeah, yeah, yeah.